오늘은 팽돌이님과 함께 비트코인 암호화폐 관련된 주요 현안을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 반감기 지나고 나서 한 오만 오천 달러 선, 뭐 한때 오만 삼천 달러까지 하락을 했던 비트코인이 트럼프의 암살 시도 이후에 급등을 해서 현재로서는 육만 사천 불, 한화 원화 기준으로 구천만 원까지 회복을 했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의 움직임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 사실은 좀 많이 걱정을 했었거든요. 사실은 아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오만 삼천 달러 찍고 올라가긴 했는데, 그때 사실은 저희가 생각했던 거는 모든 지표가 하락 지표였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시즌 종료라고 해도 사실은 뭐, 그 뭐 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많이 지표가 다 안 좋았고, 모든 지표가 다 깨져서 저 같은 경우 사실은 약간 이제 멘탈이 흔들릴 정도로 많이 안 좋았긴 했는데, 저희는 그래서 오만 달러만 안 깨지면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반등을 했고요.
음.
다행히 뭐 트럼프 피격 사건 이후로 뭐 더 훨씬 더 좋아지긴 했는데 다행인 거는 원래 좀 좋아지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좋아지는 거에 우리 럼프, 럼프 형님께서 어쨌든 뭐 불을 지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또 한동안 이렇게 며칠 오르다가도 또 다시 흘러내리고 또 회복도 하고 이렇게 뭐 상승을 하다가도 이제 정말 끝인가 했다가 또 하락을 했었거든요. 또 하락이 나올 수 있을까요, 작가님?
지금 보면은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했잖아요. 항상 급격한 상승 중에는 항상 다음에 좀 조정이 좀 있거든요. 지금 뭐 사실 건전한 조정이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좀 전- 전문가들 사이에서 뭐 차트를 저는 잘 보질 못하지만 차트를 잘 보는 사람들은 뭐 육만 천만 지켜주면 된다.
네.
뭐 육만 이천에서 반등할 것이다.
음,
아니다, 뭐 한번 육만 삼천에서 반등할 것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 지금도 육만 사천을 좀 올라와 있잖아요.
네.
사실은 지금은 악재보다도 호재가 더 어느 정도 이제 먹히는 시장이어서 제 생각에는 이제 육만 이천 밑으로는 안 내려갈 것 같긴 한데, 제가 저번에 육만 달러가 안 깨진다고 했는데 <laughs> 깨져가지고 사실은 하락에 대한 예측은 조금 조심스럽긴 하지만 지금 이제 하락을 몇 번 맞고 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좀 좋은 그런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그래서 육만 이천 달러는 안 깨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육만 이천 달러 정도를 좀 최저 지지선으로 보시는 건가요?
네, 팔천오백 밑으로 좀 안 내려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팔천오백 밑으로. 음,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 사실 지금 밑에 폭이 얼마 없습니다. 지금 구천만 원이거든요, 작가님. 원화로 기준으로.
네, 맞아요.
어, 그렇군요. 그러면 만약에 이제 그 마운, 그 이제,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그, 이 기준이 제가 이게 잘 이렇게 댓글들을 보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장 중에, 그러니까 하루 중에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게 그 이제 뭐 틀렸다 막 이러시는 분이 있고, 제가 볼 때는 저자님들은 뭐 일봉 기준으로 얘기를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오, 오, 육만 원, 육만 달러였는데 한 오만 팔천 불 떨어졌다가 뭐 바- 다시 저녁에 돼서 육만 천으로 뭐 이렇게 끝났다 이러면 이제 일본 기준으로는 이- 깨진 게 아닌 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 보고요. 지금 씨엠이 갭이 뭐 오만 팔, 오만 팔천 달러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그걸 메꾸러 가지 않겠냐 뭐 이렇게 사람들도 얘기를 하는데 일시적으로 메꾸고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상승장에서는 보통 씨엠이 갭을 잘 안 메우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나중에 이제 쭉 가다가 나중에 하락장에 메우는 경우도 있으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그 육만을 깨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음,
그리고 블랙락 씨이오 같은 경우도 항상 나와서 좋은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 생각은 그냥 육만 이천 정도는 지켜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또 급락했던 이유 중에 하나로 독일 정부의 보유 비트코인 매각 이슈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이게 뭐 거래소에서 매도를 뭐 막 많이 하다 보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많이 떨어졌었는데 또 뉴스를 제가 보다 보니까 비트코인 독일 정부가 가진 물량 중 나머지를 이제 거래소에서 매도를 안 하고 뭐 장외 거래로 매도를 한다고 들었거든요. 이건 좀 어떤 얘기인가요, 작가님?
장외거래라는 건 이제 거래소 말고요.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 주식이나 어쨌든 에스케이 뭐 주식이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거래소에서 던지면 폭락을 하잖아요, 가격이.
그쵸.
그리고 거래소 이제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크니까 오히려 그걸 사고 싶어하는 사람, 아니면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이제 쉽게 해서 일 대일로 만나는 거죠. 그 가격에 만나서 난 이 정도 사고 싶어요 해서 이제 현금으로 거래를 한다든가 계좌로 거래할 때 거래소에서 팔지 않고 거래를 하게 되면 뭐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음,
그래서 그러면 거래소에서 사-, 사고 파는 물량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에 큰 영향을 마치, 미치진 않긴 하지만 나중에는 영향을 미치긴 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뭐 그 거래소에서 일단은 거래소 이외에서 거래하는 것들은 일단은 거래소, 어, 가격에 큰 영향을 먼저 미치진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아, 월, 원래였으면은 그, 뭐 한 만 개를 내가 살 건데 거래소에서 샀으면 가격을 올라갔을 텐데 저쪽 가서 사, 밖에서 샀으니까 뭐 거래소에서 사는 물량이 주니까 뭐 간접적인 영향은 있, 있다는 얘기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아,
블랙락 같은 경우는 지금 이티에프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블랙락은 이티에프를 살, 이티에프에서 비트코인을 살 때 장외 거래소 산다고 해요.
네.
근데 피델리티는 그냥 거래소 산다고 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피델리티가 사게 되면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죠. 근데 블랙락이 어쨌든 사긴 사는 거잖아요.
음,
그럼 결국은 나중에 가격에 영향을 미치긴 미치는 거죠.
그쵸. 음, 장기적으로 좀 제한적으로 미치게 변했다. 독일 정부가.
네.
그럼 진작에 좀 이렇게 하지 왜 그동안 거래소 이렇게 팔아서 이렇게 혼란을 끼친 겁니까, 이거?
그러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사실은 되게 좋은 시나리오는 뭐였었냐면, 제가 이제 항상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그냥 지금 사실 마운트 곡스 물량도 지금 나오면 안 되고, <laughs> 그 다음에 독일 물량은 사실 지금 팔지 말고, 어?
<laughs>
사실은 하락장에 팔았으면 더 좋았거든요. 그럼 떨어질 더 많이 떨어지면 우리 좀 싸게 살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십오 년이나 이십육 년에 나왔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어쨌든 악재를 다 소멸하고 가는 시장이니까.
네. 음,
그리고 다행히 악재나 호재는 선반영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쨌든 사실은 그 악재나 호재를 다 선반영하고 가는 시장이어서 저번만큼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마운트 곡스발 요 물량도 큰, 정말 큰 악재였잖아요. 이게 뭐 비트코인 십오 년 묵은 이슈인데 일단은 상환 이슈가 대대적으로 터져서 어떤 면에서는 십 년 묵은 체증이 이제 없어졌다.
네.
그러니까 만성질환이 사라지는 거다.
네.
결국엔 이게 호재다. 뭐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작가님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악재 소멸은 호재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음,
원래는 이제 우리가 이제 십사만 개 정도 돼 있다고 얘기를 해요. 비트코인이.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뭐 반 정도는 헤지펀드나 캐피탈에서 이제 미리 먼저 상환을 이제 쉽게 해서 이제 매도를 해서 현금화 자산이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뭐 보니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쉽게 해서 어 우리 마운트곡스 물량을 받은 사람들한테 설문조사를 했나 봐요. 이거를 얘네 다 매도할 거야?
네.
아니면 보유할 거야? 물어봤더니 <clears throat> 보유가 반 이상이 넘어요.
아.
음. 왜냐면 지금 상이 좋아하는 장이 좋아지고 있으니까.
아, 그럼 마운트 곡스는 저 독일 정부 거하고는 다르게 다 매도가 나오는 게 아니란 얘기시네요.
그렇죠. 개인 거니까 팔아도 되고 보유해도 되고. 그래서 십팔 퍼센트인가 십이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십몇 퍼센트를 이미 먼저 벌써 지금 매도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오십 퍼센트 넘게는 나는 지금 지금 홀딩하고 갖고 있을래요 라고 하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 주기영 대표가 on-chain 데이터를 분석을 했다고 제가 정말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보면 이제 실현 시가총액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그럼, 음,
그게 뭐냐면 잠겨 있거나 <clears throat> 잊어먹지 않고 지금 활발하게 거래되는 비트코인 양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해요.
네, 음,
어, 마운트곡스 물량.
아,
그러니까 그게 크서 크진 않을 거다. 사실은 그게 나오기 전에 사람들한테 그냥 악재, 심리적인 문제를 줬던 것 뿐이지 사실은 오히려 터지고 나면 큰 문제는 없거든요. 악재의 소멸은 오히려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오히려 잘 됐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음, 그렇군요. 그럼 마운트 곡스는 사실 실제로 나온 건 아니고 나온다, 진짜 나온다, 그래서 떨어졌던 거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아, 근데 실제로는 이게 분석해보니까 그렇게 양이 많지 않고 또 가격이 올라갈 걸 예상해서 팔지 않겠다고 하는 분들도 뭐 절반 이상 된다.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거는 뭐 정말 좀 호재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뭐 쉽게 그냥 설명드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악재의 소멸은 그냥 호재라고 <laughs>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또 작가님 또 칠월 십육일이죠. 지금 오, 오늘이 저희가 지금 이 녹화하는 시간이 십구일이니까 어, 지금 삼 일 전 얘기인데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사 점 이억 달러가 유입이 되면서 육 주 만에, 어, 육 주 만에 최대 규모의 자금이 유입되었다고 합니다.
네네.
어, 그 이유가 좀 뭘까요?
그러니까 모든 자산시장에서 주식, 뭐 부동산, 아니면 뭐 코인 모든 것 중에서 가장 큰 호재가 뭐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고민해보면 가격이거든요.
가격과, <laughs> 네.
가격이 싸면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기관 입장에서 보면 가격이 싸면 들어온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개미는 다 던질 때 기관은 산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참 아이러니한 게, 응? 개인은 다 던지고 있는, 개미들은 다 던지고 있는데 고래는 사고 있었어요.
네.
지금 제가 믿고 있는 건 뭐냐면 지금 고래는 on-chain 데이터에서 계속 사고 있거든요.
음,
그럼 저희는 돈을 벌려면 많이 들었잖아요.
네.
개미랑 반대로 하면 된다. 그럼 지금 어떻게 되겠죠?
사야죠.
사야 된다. 이게, 이게 저도 그 최근에 저 웅달님하고 인터뷰하면서 이제 뭐 얘기 나누다 보니까 지금 우리 개인은 사 개월의 조정장 동안 막 이 시즌 종료 얘기하면서 막 파는데 사실 고래들은 계속 그걸 사 모았다라는 얘기를 저도 들었는데 이렇게 많이 사 모았나요, 그들이?
아. 많이 샀죠. 저 같은 경우 제가 다른 방송에서 말씀했었는데 제가 제 책에 말씀드렸었잖아요. 제가 그때 이더리움 물탄 얘기를 하면서 이제 이더리움 정말 지긋지긋한데 이더리움을 계속 사고 있다고 말씀드렸었거든요.
네.
그게 벌써 두 달 전이에요.
네.
제가, 제가 매일 하루에 십만 원 사요, 이십만 원 사요, 어떨 땐 백만 원 사요, 떨어지면 백만 원씩 사고, 어?
음. 네.
그 다음에 조정 뭐 변화폭이 없어 이십만 원 사고, 오르면 십만 원 사고, 계속 사는 거죠.
음.
왜냐면 그게 제 큰, 제 씨디에 큰 도움이 되, 되진 않을지언정 어쨌든 간에 계속 사고 있는 행위를 통해서 내가 마음의 위안을 얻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저는 지금도 <clears throat> 말씀드렸지만 오백만 원 이하에서 이더리움을 사는 건 괜찮다.
음.
그러니까 지금 계속 사니까 그때 샀던 게 지금 사실은 이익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잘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얼마를 안 샀지만 지금 온도 파이낸스 있잖아요. 그것도 한 천이백 원대 샀더니 지금 수익이 한 이십 퍼센트 돼요.
어.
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도망갈 때 <laughs> 살 수 있는 용기가 사실은 개미랑 반대로 행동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면 어쨌든 나중에 수익을 얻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아, 그래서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까 작가님처럼 이게 고래들이나 혹은 이제 기관들은 실제로 많이 우리가 팔 때, 개미가 팔 때 사 모았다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방-, 기관처럼 행동을 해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 기관 얘기하니까 지금 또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기관의 수장들은 제가 뉴스를 살펴, 미국 이렇게 막 뉴스 보니까 뭐 연일 그냥 암호화폐 찬양 일색이에요, 요즘 들어보면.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몇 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은 쓰레기다라고 하셨던 분 아닙니까, 이분이?
그렇죠. 네. 맞죠.
근데 이분이 지금 나와가지고 며칠 전에 비트코인은 합법적인 금융수단이며 통화가치 하락에 대응하는 자산이다. 이거 무슨 막 금, 금같이 막 얘기를 해요. 이렇게 좀 입장이 바뀐 이유가 있을까요, 작가님?
그러니까 <clears throat> 비트코인은 이제 가치를 알아보는 것도 있고요. 근데 블랙락 입장에서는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했거든요. 왜냐면 일 등이긴 한데 자꾸 이제 이 등한테 밀리고 있었는데 우리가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뭘까?
음, 네,
그럼 세상은 디지털 세상으로 가니까 디지털 자산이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주변에서도 디지털 자산을 어, 우리가 취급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가 밀리게 된다라는 것들 때문에 여러 가지 조언을 받았겠죠.
네,
그래서 그중에 가장 좋은 게 비트코인이라는 걸 알게 됐고 그 비트코인 시장을 우리가 선점하게 되면 나중에 실물 자산의 토큰화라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음,
알더블유에이 시장도 우리가 다 선점할 수 있다라고 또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번에 보니까 어, 래리 핑크가, 어? 블랙락의 씨이오 래리, 래리 핑크가 이제 그 쉽게 해서 이제 그런 거죠. 투자자들한테 그 조언하는 이제 글들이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보면은 앞으로 인플레이션은 계속 심해질 것이고, 그죠?
음,
그다음에 돈의 가치는 떠, 화폐의 가치는 떨어질 건데 이걸 어떻게 헤징할 거냐.
그중에 가장 뛰어난 가치 중에 하나가 우리의 디지털 금인 비트코인인 것 같다. 그러니 우리는 비트코인에 <laughs> 목숨을 건다.
음.
거의 그런 비슷한 내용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화폐의 가치는 달러는 찍을수록 계속 떨어지니까 우리는 이걸 헤징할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하고, 우리가 은퇴한 세대들한테 어?
네.
비트코인의 투자 펀드를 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는 앞으로 더 많은 돈이 필요하고 화폐의 가치는 떨어지고, 그럼 이걸 보존할 수 있는 가치가 뭐, 가치, 물건이 뭐가 있을까, 상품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 봤을 때 우리는 비트코인을 선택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정말 감명 깊었는데 어쨌든 간에 선구자들은 알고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블랙락이 평단이 육만 오백인데, 그죠?
음.
제가 그때 말씀드렸겠지만, 아니 우리가 이제 오만 삼천 뭐 진짜 오만 오천 떨어졌을 때는 제가 어떻게 버텼냐면 그때 말씀드렸는데 이런 거죠. 아니 대기업도 다 물리고 <laughs> 블랙락도 물렸는데 그냥 같이 망하는 건 괜찮다.
네. <laughs>
<laughs> 어차피 뭐 왜냐면 같이 망하면, 그죠?
음.
블랙락을 살려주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래서 사실 그때 좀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더 살 수 있었던 거는, 왜냐면 옛날 같으면 비트코인이 없어져요.
음.
그죠? 그건 정말 그냥 데이터 조각이에요. 그죠?
음.
데이터, 데이터 쓰레기 이렇게 이런 말들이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엄청 많았지만 지금 뭐 미국에서 정식으로 자산으로 편입한 상황에서 없애지는 않을 거다.
네. 음.
그리고 만약에 비트코인이 망하면 블랙락이 망한다.
음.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투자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지금 그럼 블랙록이나 이거 미국 이티에프 그 투자하신 분들은 평단이 얼마가 돼 있나요, 비트코인이?
육만 오백이에요. <laughs> 네.
육만 오백 불이요. 어, 그러면은 아까 작가님이 육만 불 밑으로 내려가기 쉽지 않다라고 얘기해 주신 뭐 나름의 근거가 요게 좀 될 수도 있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떨어지면 사실은 뭐 블랙락이 살려주지 않을까요?
음, 그러면은 떨어지면은 고객을 위해서라도 뭐 어떤 식으로든 더 매수를 해서 이 가격을 지킬 거다.
아, 그럼요.
아, 그렇군요. 작가님, 근데 아까 블랙록이, 근데 이게 또 그런 게 있습니다. 이, 이분이 대단한 분이긴 한데, 아니, 본인 저 비트코인 이티에프 팔아먹으려고 그냥 막 이러는 거 아니냐. 사실 뭐 이거 비트코인 가격 떨어질 건데, 그냥 당장 돈 벌려고 이런 거 아니냐. 이렇게 근시안적으로 막 팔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정도의 규모의 회사는 아닌 거죠, 여기가 그래도?
전 세계에서 어쨌든 간에 최대 그 쉽게 얘기해서 그냥 자, 자산 운용사잖아요. 그럼 쉽게 얘기해서 보통 이분이 얼마를, 블랙락이 얼마를 갖고 있냐면 쉽게 얘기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지분의 한 팔 퍼센트?
네. 어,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우리가 이제 쉽게 해서 이제 빅테크 그 입장에서 큰 애들 있잖아요. 시가총액 십 위권 안에 들어있는 모든 주식의 칠, 팔 퍼센트를 다 갖고 있거든요.
네. 아, 그 뭐 애플 뭐 뭐 메타 비, 뭐 뭐 저기 뭐야 뭐 테슬라 뭐 이런데 마이크로소프트 다 거기 한 칠, 팔 퍼센트 갖고 있는 회사가 블랙록이다.
네.
그 정도다.
블랙록이다. 그런데 블랙록도 지금, 지금 보니까 비트코인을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이, 사 퍼센트, 그러니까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갖고 있는 거 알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채워야 돼요, 사실은.
어,
팔 퍼센트까지 채우려면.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블랙락은 계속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는 블랙락이 망한다면 사실 우리나라 하나 망하는 거는 쉬운 거니까 <laughs> 그 정도로 블랙락이 이렇게 허술하지, 허술하지 않습니다.
네. 아, 허술하지 않다. 네.
그 작가님은 지난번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오 대, 오십 대 오십으로 갖고 있으면 뭐 안정적인 좀 이제 투자되면서 수익률도 뭐 나쁘진 않을 거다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상대적으로 조금 많이 올라온 것 같거든요, 이더리움보다. 그럼 지금 비트코인을 사는 게 좋을지 아니면 이더리움을 조금 더 요 비중을 높여서 하는 게 좋을지 좀 궁금합니다.
그렇죠. 저는 뭐 그 몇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laughs> 저는 이더리움을 더 좋아해요, 사실은.
음,
그래서 비트코인을 만약에 지금 제가 코인 투자를 하겠다. 어? 그러면 일단은 저는 비트코인 하나도 안 사고 이더리움만 백 퍼센트 살 것 같아요.
어, 이더리움만.
네.
그럼 작가님, 요게 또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을 이게 비트코인하고 동급으로 보는 이유가 궁금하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작가님은 이더리움 백 퍼센트 사신다고 했지 알트코인 백 퍼센트 산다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네, 이더리움을 백 퍼센트 산다는 얘기죠.
어, 작가님은 비트와 이더의 비중이 둘 중 하나가 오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지난번에.
저는 지금 이더의 비용 육십 퍼센트예요.
아, 작가님은 비트가 혹시 없으신가요, 그러면?
네, 하나도 없습니다.
어, 그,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비트코인을 그래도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왜냐면 지금 제가 처음 말씀드렸지만 저희 책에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저는 봄에 비트코인을 사서 모았잖아요.
그쵸.
어, 근데 여름이 됐단 말이에요.
음,
이제 지금 여름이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일단은 저희는 수익률 싸움을 할 거잖아요.
네.
비트는 전고점을 넘었잖아요.
그쵸.
근데 이더리움은 안 넘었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지금 이티에프가 됐죠.
됐죠. 삼월에.
그래서 더 많이 올랐죠.
네.
이더리움은 아직 이티에프가 안 됐죠.
어, 그쵸. 이제 며칠 뒤에 최종적으로 이제 막 자금, 그 승인이 되는 거죠.
네, 이십삼 일에 된다고 하죠. 그죠? 그러면 되면 약간의 그 부침은 있겠지만 더 많이 오르겠죠?
음,
우리 입장에서는 뭐죠? 수익률 싸움을 할 때는 안전하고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거에 베팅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 맞아요. 그, 안, 근데 말씀해 주신 거에서 답이 있는데, 많은 분들은 수익률이 이더리움이 더 높을 수 있다는 건 알겠어. 근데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만큼 안전한가에 대한 이제 의문이 있으신 거거든요.
이티에프가 승인됐죠?
네.
그럼 정식 자산이 된 거죠?
네.
그럼 저는 안전하다고 봅니다.
음, 미국에서 인정한 자산이다. 블랙록이 인정한 자산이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뭐 비중으로, 그 나는 아무래도 이더리움의 백 퍼센트는 못 사겠다, 막 이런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럼 이더리움 반, 비트코인 반 사라고 하는 그 오 대오 포트폴리오에서 지금 가격에서는 좀 어느 정도로 조정을 하면 좀 좋을지.
팔 대 이죠?
팔 대이, 이더리움이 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이어서 조금 더 이어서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